다음 달 경기도 수원에서 성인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초등학교 바로 앞이고 또 행사 내용이 선정적이란 지적이 있어서 교육 당국과 지자체는 행사 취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편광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 수원의 한 전시행사장 앞에 여성단체 회원들이 현수막을 들고 구호를 외칩니다.
성인 엑스포 개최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다음 달 이십 일 한 성인물 제작업체가 수원에서 개최하는 성인 페스티벌을 막기 위해 시위에 나선 겁니다. 일본 성인물 배우 등이 참석하는 이 행사는 지난해 십이월 경기 광명에서 먼저 열렸는데 내용이 지나치게 선정적이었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번엔 초등학교와 불과 오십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행사 장소까지 논란이 됐습니다. 행사 참가자들이 들어가게 될 전시장 입구입니다. 이 건물 바로 뒤편에 초등학교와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일동인구도 많고 그런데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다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시민단체와 인근 주민들의 반발이 커지는 가운데 대책회의를 가진 수원시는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행사 개최를 강력하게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행사 주최 측이 하루빨리 행사를 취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주최업체는 행사 진행에 법률적인 문제가 전혀 없다며 강행 의지를 밝혔습니다.
저 저번 십이월에 천삼백 명 아무 문제 일어나지 않고 당연히 실내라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그날 주말이잖아요.
예, 안 보이는 거죠. 예. 해당 행사가 교육환경법에 저촉되지 않는지 들여다보고 있는 교육당국은 위반 사항이 발견되면 주최 측을 고발 조치할 방침입니다. SBS 편광현입니다.